안녕하세요. 직업체험 파티쉐. 파티쉐란 제과제빵사를 부르는 말입니다. 프랑스어로 pâtissier를 줄여서 파티쉐라고 합니다. 빵의 맛과 멋을 살리는 사람들 파티쉐는 우리나라에서 제과제빵사로 통합니다. 각종 빵과 케이크, 파이, 쿠키 등을 만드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사실 제과를 하는 직군은 파티쉐, 제빵 쪽은 boulanger, 초콜릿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사람은 chocolatier라고 구분해서 부릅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제과만 또는 제빵만 하는 사람은 거의 없고 제과 제빵을 모두 함께 만듭니다. 그리고 빵과 쿠키를 만드는 남자를 파티시에, 여자는 pâtissière라고 부릅니다. 제과제빵의 역사. 빵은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음식들 중에 하나이며 신석기 시대부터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역사의 흔적으로 그 시초를 알 수는 있지만 정확하게 어떻게 생산이 되었고 발전되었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아마도 최초의 빵은 곡식과 물로 반죽을 만들어 요리하면서 우연히 또는 고의로 요리 실험을 하면서 발전되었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우선 제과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과자의 과는 나뭇가지의 열매가 있는 모양의 상형 문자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고대에서부터 밀의 재배로 빵과 과자류가 발달이 되었습니다. 여러가지 곡식가루에 부재료를 섞어서 만든 것으로 주식 이외에 먹는 기호식품을 말하기도 합니다. 각 지역과 나라의 특성에 따라서 케이크류, 건과류, 초콜릿류, 쿠키류, 캔디류, 한과류 등으로 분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제과의 가장 큰 특징은 이스트가 없고 발효를 시키지 않으며 주로 박력분을 사용하고 설탕이 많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로 제빵을 살펴보겠습니다. 빵의 어원은 라틴어의 panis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프랑스, 스페인어로는 pan, 이탈리아어로는 pane, 독일어는 Brot, 네덜란드어도 보트, 영어로 브레드라고 불립니다. 빵은 밀알의 제분 과정을 거쳐서 가루 상태로 얻어진 밀가루에 부재료와 이스트를 첨가 혼합해서 반죽한 후 서서히 발효시켜서 구워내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우리가 흔히 빵이라고 부르는 머핀, 케이크, 마들렌, 파운드 케이크는 이스트로 발효하지 않고 베이킹 파우더를 넣어서 만든 것으로 제과의 한 종류입니다. 제빵의 가장 큰 특징은 이스트를 사용해서 발효를 시키고 주로 강력분을 사용하고 설탕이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파티쉐는 무슨 일을 할까요? 일. 제과와 제빵의 전 과정을 맡아서 관할합니다. 알맞은 재료 선택, 성형 및 만들기, 오븐에서 굽기 등. 이. 케이크 데코레이션. 구워진 시트빵에 크림을 바른 뒤 장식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이때 파티쉐의 창의력과 손재주를 최대로 발휘해야 합니다. 우리가 케이크를 살 때는 맛만큼이나 모양을 보고 선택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일, 중, 일 중에 하나입니다. 삼. 포장과 진열. 고객을 관리하고 점포 관리도 함께합니다. 사. 제품 개발. 파티쉐가 되기 위해서는 관련 학과나 관련 자격증을 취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관련 학과로는 제과제빵학과, 외식조리과, 식품영양학과, 식품가공학과 등이 있고, 관련 자격증으로는 제빵기능사, 제과기능사, 케이크 디자이너, 쇼콜라티에, 슈가크래프트 등이 있습니다. 파티쉐의 주요 근무처로는 호텔의 제과부, 프랜차이즈 베이커리 업체, 외식업체 디저트부, 개인 윈도우 베이커리 등이 있습니다. 파티쉐의 전망은 식생활의 변화로 빵이 간식도 되지만 한 끼 식사로 식탁 위에 자주 오르고 있습니다. 젊은 층을 중심으로 제과 제빵에 대한 선호도가 증가하고 있고 대형 프랜차이즈뿐만 아니라 디저트 전문 카페 등 차별화된 고급 기술을 가진 파티세, 파티쉐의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과제빵 관련 직업을 조금 더 알아보겠습니다. 가공한 설탕을 재료로 각종 장식물이나 과자, 케이크 스타일을 만드는 슈가크래프트, 초콜릿을 디자인하고 그 자체로 요리를 만드는 쇼콜라티에, 만드는 사람에 따라서 모양과 맛이 큰 차이를 보이기도 하는 케이크 디자이너, 그리고 다양한 재료를 이용한 디자, 디저트를 디자인하고 만드는 디저트 전문가 등이 있습니다.